다른 사람의 땅에서 집을 짓고 살다가 이런저런 이유로 쫓겨나는 경우 땅주인에게 집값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철거비까지 부담해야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법적인 보호장치가 있다고는 하지만 현실에선 법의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노인 기초연금과 종이를 주워다 파는 게 수입의 전부인 일흔네 살 신옥수 할머니. 최근 월세 삼십오만 원짜리 원룸으로 거처를 옮겼습니다. 삼십 년 넘게 살던 집이 있지만 비가 새도 누전이 잦아도 땅주인의 반대로 수리를 하지 못해 더 이상 살 수 없게 됐기 때문입니다.
두 개, 여기 두 개. 이게 저 찐방이야. 그거 너무 억울해. 음. 너무 억울하고 내가 죽을 때까지 아니지.
신할머니는 땅주인에게 집값을 몇 푼이라도 받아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지만 땅주인은 오히려 철거 비용을 신할머니에게서 받아내겠다는 입장입니다.
우리 아들 죽고 이 년 만에 우리 노인연금하고 여 일하는 거 하고
헐어내면 내가 헐어내도 그때 뭐, 뭐 천만 원인지 이천만 원 들어갈는지도 몰라. 그 헐어내려면. 자기는 자기가 살만큼 살았으니까 자기가 사는 동안에 망가졌으니까 사실 자기가 치워줘야 된다고.
법은 땅주인의 손을 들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동네 아홉 가구는 올 초 일 심 재판에서 직접 지어서 사십에서 오십 년 동안 살던 집에서 나가야 하는 건 물론 한 집당 천만 원이 넘는 철거 비용까지 내야 한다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집값을 다면 얼마라도 쳐줘야 되는데 집값은 하나도 쳐주지 않고 뜯는 비용까지 내놓고 가라니까는.
땅주인의 묵인이나 동의하에 집을 지은 뒤 이른바 도지만 내고 수십 년을 살다 이렇게 쫓겨나는 사례가 최근 증가하고 있습니다.
밑에 나와가지고 시방 나이.
개발 예정지에 포함되는 등의 이유로 땅값이 오르거나 상속 등으로 땅주인이 바뀌면서 재산권 행사가 본격화되고 있는 겁니다. 현행법에는 수십 년 전 토지주와 주민이 편의상 맺은 거래도 임대차 계약으로 인정하고 임차인 보호장치가 있지만
필지니까 땅 던지러.
그 토지 임차인의 지료 납부를 성실히 이행을 함으로써 지상 매수 청구권 행사를 할 수가 있게 되고, 그 계약이 종료됐다고 하더라도 지상 건물에 대한 가치를 인정받기 전에는 토지를 비워주지 않을 수 있는.
소송 비용도 감당하기 어렵고 명확한 물증을 다투는 법정에서 권리를 인정받는 게 쉽지 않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보호 규정을 잘 모르거나 아니면 그걸 잘 활용할 수 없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 규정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각종 개발 사업에 이어 구도심 활성화 사업까지 가속화되면 갈 곳 없는 주민들은 계속 늘어날 예정이어서 주거 약자 보호 대책이 시급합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